어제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목사님들과 부산 구치소에 손현보 목사님 면회를 다녀왔습니다. 면회 시간은 딱 십 분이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십 분의 면회가 허락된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의 얼굴은 아주 밝으셨습니다. 저도 밝은 얼굴로 인사드리려고 일부러 더욱 밝은 얼굴로 목사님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울컥하고 눈물이 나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세 시 사십 분에 면회를 했는데 따뜻한 물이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하셨습니다. 네 시부터 따뜻한 물이 나와서 세 시 사십 분에 면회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짧은 안부를 나눴습니다. 황교안 대표님께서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셔서 손현보 목사님 안부를 꼭 물어봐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황교안 대표님께서 안부를 꼭 전해달라고 하셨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환하게 웃으시면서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시간이 짧아 서둘러 안부를 나누고 목사님께 저에게 해주실 말씀이 없냐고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손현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야 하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여기서 책도 사십 권이나 읽고 기도도 많이 하고 밥도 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코로나 때 예배하느라 재판을 열다섯 개나 받았는데 내 일생에 이렇게 순종할 기회를 두 번이나 주시니 정말 감사하다. 내가 구치소 들어와서 책도 한 권 쓸 수 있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고 하시는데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 어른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불평하던 제 마음을 보고 짧게 회개를 하였습니다. 저는 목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과 황교안 대표님 잡혀가시는 것 보고 그 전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덜 무서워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각오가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아이들도 그렇게 가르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놀랍게도 목사님께서 구치소에서 책을 쓰셨는데 하루 이틀 만에 책을 한 권을 쓰셨다고 합니다. 타이핑을 한 것도 아니고 직접 자필로 쓰셨을 텐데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책이 오늘 판매가 개시되었습니다. 저도 바로 구매하였습니다. 책 제목은 열두 번의 음성과 열세 번의 환상입니다. 여러분, 이 책은 우리가 예수님께 더욱 가까워지게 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손현보 목사님의 상황과 믿음의 메시지는 많이 퍼져야 합니다. 이것이 선교고 전도입니다.
많이 구입해 주시고 선물해 주시고 읽어 주십시오. 한 번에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면 순위가 올라가고 더 많이 노출됩니다. 많이 알립시다. 우리가 알리고 구매해서 이 책을 완전 베스트셀러로 만들어서 지금 입국 다물고 모른 척하는 목사들의 양심을 건드립시다. 돌 같은 우리들이지만 돌 같은 우리들의 외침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많이 구매해 주세요. 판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